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미코바이오매드입니다. 미코바이오매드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일단 개인이 갖고 있고요. 오늘 외국인이 좀 강하게 들어오면서 거래량 증가하면서 상한가 쳤어요. 그럼 수급상으로 봤을 땐 개선되고 있다. 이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만 팔천사백오십 원이 이제 저항대예요. 이 구간이. 그리고 슈팅이 나온 상태고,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얘가 이제 목표치를 주고 내려온 거니까 얘는 없어졌고, 현재 상태에서 목표치를 잡는다고 치면 이제 일봉상으로 요런 N자형이 돼버려요. 요런 N자형. 현재 상태에서는. 그러면은 이만 한 이백오십 원까지 갈 수도 있다. 요 갭 메꾸는 구간이잖아요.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여기서부터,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비중 조절 좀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그 부분이 좀 아쉽다. 근데 저라도 상한가 갔으면 비중 조절 안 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십칠 일 날 읽어드리는데 아직 큰 N자형은 요, 요게 이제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이런, 이런 식으로 저점이 바뀌었으니까 그 얼추 목표치 좋기 때문에 일단 지워버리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얘는 마지막 추세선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이 추세대의 하단에 이탈하면 안 좋은 거잖아요. 근데 거리가 조금 멀어요. 그리고 요거 추세선을 이렇게 복사를 해서 이렇게 얹으면 되잖아요. 그럼 얼추 이제 요 상방까지 온 거예요. 그럼 현재 상태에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요 N자형이 일단 최우선 N자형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고 눌렸고 요 정도 올라가는 N자형. 이게 최우선 N자형이 돼요. 그러면은 얼추 만 구천삼백 원 그 정도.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보게 된다면 요런 N자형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여기가 저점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요렇게. 그러면은 이만 이천 원까지도 볼 수 있다. 하지만 얘는 여기 만 칠천육백 원을 이탈하게 된다면 일단 익절을 하고 여기를 넘어갈 때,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여기를 익절을 하고 여기를 넘어가는 양봉에서 다시 잡으세요. 여기 넘어가는 양봉의 저가를 손절 잡고 하거나 아니면 이쪽 저점을 손절 잡고 가시면 돼요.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하방으로 밀리게 된다면 일단 시간에서 좀 빠졌으니까 얘는 N자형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대충으로 잡거든요. 그럼 만 육천칠백 원이잖아요. 어저께 저, 오늘의 저가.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clears throat> 쉽게 얘기해서 <clears throat> 내일 이제 이십일선이 이 정도 올라오면 이 저점 언저리 되거든요. 그럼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이렇게 rebounding 한번 나와서 여기를 못 넘어가잖아요. 못 넘어가면 이제 에이비씨로 빠지는 이런 형태가 돼버려요. 그러니까 요 구간에서 차라리 육십일선 언저리에서 양봉이 뜨면 <clears throat> 양봉의 저가를 손절잡고 매수하시고, 원숭이 두창이라는 그런 이제 이슈로 인해서 올라간 거잖아요. 그럼 이거는 급하게 올라갔듯이 밑으로 밀리면 급하게 밀릴 수도 있다라는 걸 가정하고 매매를 하시는 거잖아요. 이 종목을 질문하신 분은. 그러니까 요 익절 라인을 반드시 정해놓고, 그러니까 최소한 많이 밀리게 되더라도 만 육천육백오십 원 이탈하면 일단 던졌다 다시 잡아야 되겠죠. 그리고 얘 이제 지지저항은 말씀드리면 여기서 잡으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만 오천사백오십 원. 그러니까 양봉 떴을 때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는데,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내려오는 칼날은 굳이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테마로 인해서 올라간 종목들은 그 다음에 만 오천사백오십 원, 지지라인만 말씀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요 구간은 지지라인이 좀 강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쪽 구간 정도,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도 이 각각의 라인에서 양봉 뜨면 매수하실 때 양봉의 저가는 손절 잡고 가셔야 됩니다. 아니면 마디라 만 삼천구백 원, 그 다음에 만 이천육백오십 원, 그 다음에 만 이천, 만 천이백오십 원, 그 다음에 만 이백 원 정도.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얘는 현재 상태에서 봤을 때 만 오천사백오십 원을 이탈하면 좋은 거 아니다. 그리고 만 삼천구백 원이 마지막으로 쉽게 얘기해서 얘가 강하게 갈라오면 만 삼천구백 원까지는 어떻게 봐줄 수 있어요. 근데 그 이하로 밀리면 좋은 거 아닙니다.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돼요. 그 이하로 밀리면 이제 이쪽 추세선까지 한번 밀릴 수 있다고 가정하고 매매하는 거예요. 이 추세 하단까지. 예. 그러니까 익절 라인 반드시 잡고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미코바이오매드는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